오늘은 골로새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바울이 편지를 썼을 때는 그 교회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썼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골로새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당시 초대 교회는 한결같은 그런 문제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어떤 갈등과 충돌, 이게 기본적으로 깔려 있었었고, 거기에 더불어서 각 교회마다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 교회 나름대로 상황이 있었었고, 로마 교회는 로마 교회대로, 빌립보 교회는 빌립보 교회대로, 골로새 교회는 골로새 교회의 어떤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골로새서는 총 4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크게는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1, 2장과 3, 4장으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바울은 그런 식으로 편지를 많이 써요. 1, 2장에서는 원론적인 이야기를 바울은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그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살펴보고 그것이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되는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후반부로 가면은 어떻게 그러면 살아야 될 것인지, 어떻게 그렇게 일어나고 있는 그 문제들 가운데서 해결이 될 수 있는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골로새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골로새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문제들이 1, 2장을 중심으로 잘 적혀 있어요. 크게 골로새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점은 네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유대 그리스도인들, 유대인이었으면서도 나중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변화된 그들이 여전히 율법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다른 이들에게도 율법을 행하라, 어떤 규정들을 행하라고 이야기했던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율법주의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또 다른 문제점은 그들 안에 거짓 철학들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속임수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두 번째 문제이고, 세 번째 문제는 천사를 숭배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신비주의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세 번째 문제. 네 번째 문제는 그들 안에 금욕주의가 일어나기 시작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 중에서 대표적으로 골로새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들 네 가지. 그런데 이 네 가지 문제는 사실은 당시 초대교회의 대부분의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문제이기도 합니다. 어떤 절대의가 아닌, 절대 선이 아닌, 그 아닌 것을 절대적인 가치로 높여서 마치 그것이 하나님의 계명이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 그렇게 지키도록 하셨다라고 주장되어지는 것들이 문제로 나타났습니다. 그게 첫 번째 문제죠. 하나님께서는 애초에 구약에서 여러 가지 율법들을 말씀을 하시고 규례들을 말씀을 하신 이유는 그것들을 통하여서 온전히 범죄 가운데 죄악에 빠져있는 인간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그렇게 율법과 규례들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중요한 겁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그 목적이 훨씬 더 중요한 거죠. 그걸 위해서 여러 가지 율법들과 조항들, 규례들을 주셨는데 나중에 이 유대인들은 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보다는 그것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런 율법 조항들에 훨씬 더 얽매이게 되는 결과가 일어나게 됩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보다는 그것을 이루기 위한 방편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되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예수님을 통하여서 새롭게 변화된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여전히 그들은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식대로 그걸 젖어와서 살았고 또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른 이방인들 중에서도 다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것을 행하여 지키라라고 강요했다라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두 번째 나타났던 문제는 가짜 복음, 거짓 복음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거짓 철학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런 겁니다. 신학교에서도 철학을 배워요. 저는 우리 학교는 철학을 안 가르쳐줬어요. 철학을 가르쳐주시는 교수님이 없었나 봐요. 하여튼 철학을 안 배웠는데 좀 아쉽긴 해요. 좀 이렇게 큰 학교들 있잖아요. 뭐 총신이라든지 다른 학교에는 철학 시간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철학을 배우면은 좀 사고하는 그 영향이 커지고 또 성경을 볼 수 있는 눈, 그리고 해석할 수 있는 한 방편이 좀 더 다양해지게 되는 거죠. 철학을 배우면. 그래서 철학을 배우는 거예요. 신학을 좀 더 폭넓게 배우기 위해서 철학을 배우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철학을 배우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폭넓게 이해하고 좀 더 넓은 관점, 그리고 어떤 때는 또 좁은 관점으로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철학이라는 것을 배우는데, 그 당시에도 역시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철학이라는 것을 가지고 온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철학이라는 것을 가지고 와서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 복음의 말씀들을 비추어 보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 율법의 조항들과 같이 나중에는 이 복음을 자세하게 이해하고 깨닫기 위해서 철학이라는 방편을 가지고 왔는데 나중에는 이 철학이 훨씬 더 중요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복음을 철학의 틀에 맞춰서 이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복음은 복음대로 놔두고 그 복음을 어떻게 하면 잘 볼 수 있을까를 철학이라는 방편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복음을 억지로 끌고 와서 철학이라는 틀 안에 가두어 놓고 봐라, 이렇게 봐야 된다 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골로새 교회 가운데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충분히 이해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헬라 철학이 굉장히 유행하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 헬라 철학 사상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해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충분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어떤 틀에서 너무 벗어난 그런 잘못이 있었다라는 거죠. 복음은 복음이고 철학은 철학입니다. 복음을 통해서 철학을 이해하려고 하는 시도는, 철학을 통해서 복음을 이해하려고 하는 시도는 참 좋지만, 그런데 그것을 넘어가서 마치 복음이 철학 안으로 끼어 들어와서 이해해야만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잘못됐다라는 거죠. 헬라 철학의 대표적인 것이 영지주의. 영지주의, 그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아서 생겨난 것이 영지주의인데, 영지주의는 육과 영을 구분합니다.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들의 주장에 의하면, 그들의 주장에 영향을 받은 사람들은, 어떤 일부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잘못 이해하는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육신은 사실은 진짜 육신이 아니라 그냥 그 눈에 보이는 그런 육신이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렇습니다. 이것이 모두 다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은 철학적인 사고에 의해서 나왔던 영향인 거죠. 또한 가짜 복음이 전해졌던 것 같아요. 복음같이 보이지만 실상은 복음의 중요한 내용은 빠져있고 잘 포장되어 재해석된 그런 잘못된 사상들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였던 것 같습니다.
골로새 교회 안에 일어났던 또 다른 문제들은 천사를 숭배하거나 신비한 체험을 강조하는 그런 신앙을 이야기하고 강조하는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역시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천사 숭배보다는 요즘에는 더 신비한 체험들을 강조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것이 마치 진짜인 양, 그것을 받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인 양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종류의 문제들을 보면서 우리는 시대를 초월하여서, 환경을 초월하여서, 나라를 초월하여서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은 정말 비슷한 거예요. 고린도 교회나 골로새 교회나 로마 교회나 지금 우리 교회나 우리 옆 교회나 다른 교회들 안에서도 이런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사는 환경이 바뀌었을지는 몰라도 예를 들어서 말 타고 다니던 것이 자동차를 타고 다니고 뭐 뛰어다니던 것이 비행기를 타고 다니고 이런 종류의 차이, 편지를 쓰던 것이 인터넷 메일로 쓰고 이런 차이만 바뀌었지 근본적으로는 똑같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나 생각하는 것들이. 그때나 지금이나 복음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복음이 복음답게 드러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대를 가리켜서 흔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세다. 그때도 말세였고 지금도 말세입니다. 근데 이런 모습들을 다른 사람의 모습, 다른 교회의 모습, 그 보면서, 그걸 보면서도 갑자기 정리가 안 되는데, 그걸 보면서도 깨닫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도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어요. 자, 한 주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까? 사실 성도의 삶이라는 것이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그런 삶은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갈 때 그 삶이라는 것은 수시로 매 때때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어요. 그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특별히 하루 중에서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거나 혹은 따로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 우리 중에 얼마나 되는지 우리는 고민해보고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돼요. 저만 보더라도 그래요. 민들레 학교를 하고 또 여러 가지 다른 많은 일들을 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에 바쁘다는 핑계로 하루 중에 따로, 목사이지만 따로 시간을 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거나 그 말씀의 가운데 담겨있는 깊은 의미를 깨닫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과연 한 주를 살아가면서 얼마나 되는지를 되새겨보면 정말 부끄러운 모습이에요. 따로 시간을 내서 기도를 한다. 그런 것이 과연 한 주를 통틀어서 밥 먹으면서 기도하는 거 빼고 따로 시간을 내서 그렇게 기도를 한다. 그것이 과연 우리 중에 얼마나 있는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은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비천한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말씀 묵상과 기도는 성도에게 주어지는 영혼의 양식입니다. 이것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우리에게는 태반이죠. 더욱더 큰 문제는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에서 그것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얘기인 거죠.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지 않아요. 따로 시간을 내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그게 전혀 죄의식을 느껴지지 않고 왜 그것이 문제가 되는지를 깨닫지 못하라는 거예요. 그런 모습에 젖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심각한 병에 걸려 있으면서도 그것이 병인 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하나님께서는 7일 중에 하루를 따로 들여서 예배를 드리도록 하셨던 것 같아요. 그날을 특별히 거룩하고 구별하셨습니다. 아마도 주일이 없었다면 성도의 삶이라는 것은 정말로 세상 사람들과 별로 정말 다를 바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한 주 내내 자기 일 하다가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은혜로 우리에게 하루를 따로 구별하게 하셨고 오늘 같은 날을 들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하셨습니다. 골로새 교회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바울은 그런 교회가 바로 세워지기를 희망했고 그들을 향하여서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3장 1절부터 3절까지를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무엇을 강조하느냐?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살아났다는 것이죠. 이 얘기는 다시 돌려 말하면 우리가 죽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은 사람이었었습니다. 하나님 없이 우리 마음대로 살던 사람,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 하나님을 모르던 사람, 그런 사람들이었었어요. 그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살아났다라는 것이 바울의 첫 번째 강조점입니다. 다시 살아난 성도가 해야 할 것은 위의 것을 찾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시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다시 살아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위의 것을 찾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는 것이 바울이 3장을 시작하면서 골로새 교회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메시지예요.
무슨 말이냐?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는 것은 이 땅 것이 다 악함으로 깊은 산속으로 처박혀 들어가서 그곳에서 하루 종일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악한 것들 가운데서, 타락한 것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변화된 사람으로서, 위의 것을 찾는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지를 보여주는 삶인 거예요. 전혀 관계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된 사람들이 위의 것을 찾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보다 구체적으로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뒷부분에 대해서는 3장의 5절부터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땅의 것을 찾는 사람들은 무엇이고 위의 것을 찾는 사람들은 어떤 모습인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땅의 것을 생각하는 것은 어떤 것인지를 한번 찾아볼까요? 5절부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 탐심은 곧 우상숭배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분냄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거짓말 등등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이런 것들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땅의 것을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당시 골로새 교회 성도들 모습 가운데서 이런 모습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한 땅의 것을 생각하고 찾는 사람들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도 여전히 나타나는 것이죠. 예배를 드리면서 성경 공부를 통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잘 알지만 실상 우리는 그런 삶과는 전혀 관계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태반이라는 것이죠. 자, 형제를 사랑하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정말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고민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속담 중에 이런 속담들이 있잖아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아닌 남이 잘 되고 남이 형통하게 풀려가는 것을 보면 사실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기분이 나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죠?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기분이 나쁘거나 뭐 화가 치밀어 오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런 마음은 아니지만 어떤 마음이 있냐? 그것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마음은 썩 들지는 않는 거예요. 그런 주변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은 우리의 그 마음은 썩 그렇게 좋은 마음은 들지 않아요. 비난은 하지 않을지언정 진심으로 축하하지도 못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같은 신학교를 나와서 같이 개척을 한 목사 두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개척한 교회는 점점 더 사람들이 많이 오고 더 교회가 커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은 석사도 받고 박사도 받고 나중에는 신학교 가서 교수가 되어서 강의까지 합니다. 자, 같은 신학교를 나왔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이 봤을 때, 그렇지 못한 목사가 봤을 때는 그것이 그렇게 썩 기분 좋은 경험은 아니라는 거죠. 우리 옆집의 자식들이 공부를 굉장히 잘 못했습니다. 지금 옆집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만약에 우리 옆집에 살던 그 아이들이 공부를 굉장히 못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컸더니 그 아이들이 어떻게 어떻게 사업을 해가지고 돈을 굉장히 많이 벌어요. 그리고 좋은 사람을 만나가지고 떵떵거리고 잘 살아갑니다. 우연찮게 대기업에 취직을 해가지고 잘 과장되고 부장되고 이렇게 잘 살아가는 것은 모습을 봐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그 아이들보다 공부를 잘했어요. 학교 생활도 잘했어요. 더 좋은 학교를 나왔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아이들보다 못하다라는 그런 것을 보게 된다면 우리의 마음은 썩 기분 좋지는 않아요. 정말로 그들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만약 그럴 때때마다, 그런 상황을 만날 때마다 정신줄을 놓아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쉽게 얘기해서 성질이 날 때마다, 그런 상황을 만날 때마다 화내고 욕하고 위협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일그러지긴 했지만, 오염되긴 했지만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으로 인하여서 참고 인내할 줄 아는 거예요. 어떤 순간에는 참을 줄 알아요. 인내할 줄 알아요. 하물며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들보다 나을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말하는 땅의 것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낮게 여기는 그런 사람. 그래서 바울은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라고 이야기합니다. 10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무슨 얘기입니까? 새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된 사람입니다. 다시 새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된 사람입니다. 죽었다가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살아난 사람, 즉 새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 생각하는 것도 새롭게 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까? 12절부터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그리고 오래 참음과 불만이 있어도 용납하고 용서하되 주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용서하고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해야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이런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힘든 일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를 험담하고 욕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용서할 수 있을까요? 내게 물질적인 손해를 직접적으로 입힌 사람을 내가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내 가족에게 해를 입히는 사람을 우리는 오래 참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교회를 비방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오래 품을 수 있겠습니까? 실상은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못하다라고 보는 것이 옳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일을 만나면 어렵다는 것이 아니라 불가능하다라고 대답을 하는 것이 사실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것이 위의 것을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는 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래서 바울은 여기다 조건을 답니다. 우리의 실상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조건을 답니다. 실상은 불가능한 것이 우리의 모습이지만 조금 더 자세히 얘기하면 땅의 것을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불가능한 것이지만 바울의 단 조건이 이렇습니다. 용서하되 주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용서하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하게 하라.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 무슨 얘기입니까? 제가 네 가지를 얘기를 했는데 바울이 말하는 조건을 하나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너희는 할 수 없어. 너희는 불가능해. 우리는 할 수 없지만 누구를 통해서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까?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라는 거예요. 참을 수 없지만 그리스도의 용서를 생각하면서 한 번 더 이해하려고, 이해되지 않지만 용납되지 않지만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마음을 다스려서 다시 한번 고민하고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고, 화가 불일 듯 일어나지만 그리스도의 말씀을 되새기며 지금 내 모습을 그 말씀을 통해서 비추어 보라는 것이죠. 물론 그렇게 해 나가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자신을 합리화하거나 나는 원래 안 된다, 그렇게 하기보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래도 한 번 더 해보는 사람, 그 도전이 중요한 것이죠. 나는 원래 이래서 안 된다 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는 그랬지만 그리스도는 정말로 나 같은 형편없는 사람도 용서하시고 품어주셨습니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흉내라도 내자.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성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은 한 번 거룩하고 한 번 택하심을 받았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칭의는 단번에 이루어지만 성화는 끝까지 일어나는, 거룩하게 되어져 가는 것은 우리가 죽는 순간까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의 생명이 다할 때까지 위의 것과 땅의 것 사이에서 피 터지게 싸워야 하는 것이 성도의 싸움이라는 것이죠. 너무 바빠서 말씀을 묵상할 시간이 없고 기도할 시간이 없습니다. 애를 써서 그 시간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너무 무력해서 이것들을 할 힘이 없습니까? 그러면 그래도 그 무력한 중에서도 우리가 밥때 되면 밥을 먹지 않습니까? 할 수 있는 힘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우리의 일상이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핍박을 받고 비방을 당하는 것만이 성도의 싸움이 아니라 우리가 부딪히는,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일상의 순간순간에 우리는 위의 것을 생각할 것인가 아니면 땅의 것을 생각할 것인가 하는 그 선택의 싸움 가운데 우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가 그랬고 우리가 그랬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중요합니다. 성도는 혼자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닌 것이죠. 교회는 성도들의 연합, 같이 살아가는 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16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피차 가르치라. 피차 권면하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무슨 얘기입니까? 이 일을 혼자 하지 말고 피차 하라라고 하라는 거죠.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함께 모여서 밥을 먹고 함께 성도의 교제를 나누고 함께 영화를 보고 함께 책을 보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가운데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 나에게 어떤 잘못이 있는지, 나에게 어떤 허물이 있는지 발견하고 깨닫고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성공 사례를 발표하는 장이 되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수 없었는지에 대해서 실패한 사례들을 나누는 그런 곳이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서로 은혜를 받거든요. 마지막으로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죽은 자였으나 다시 살아나도록 하신 분, 옛사람에서 벗어나 새 사람이 되도록 하신 분, 그리고 무엇이 진짜 인간답게 사는 것인지 그리고 옳게 사는 것인지를 깨닫고 알게 해주시는 분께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를 살아가면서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